아, 몇 주 전 설교에서 요한복음 육, 칠 장에는 예수를 오해한 네 그룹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가운데 육 장에 나오는 세 그룹을 이미 살펴보았죠. 첫째 그룹은 자기의 기대를 이루기 위해 예수를 이용하려던 사람들이고, 둘째 그룹은 예수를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셋째 그룹은 예수를 따르다가 실망하여 돌아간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칠 장에 나오는 넷째 그룹의 사람들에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그들은 예수의 형제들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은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 그의 형제들이 그를 믿지 않았다는 사실은 공관복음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펼치시던 기간에 그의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가족들이 예수가 미쳤다는 소문을 듣고서 그를 붙잡으러 나섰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공생애 중에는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러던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의 부활 후에 그를 믿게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인데요. 승천 장면이 사도행전 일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오고 십이 절부터는 예수님을 배웅한 제자들이 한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는 장면이 서술됩니다. 십삼 절에는 열한 제자의 이름이 나오고요. 이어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에는 믿지 않던 가족들이 부활 후에 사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인 공동체의 핵심 구성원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그 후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됩니다. 그러한 이해를 가지고 오늘의 본문인 요한복음 칠 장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께 말하는 장면입니다. 아, <laughs> 예, 제가 읽은 게 아니라 설명한 겁니다. 자, 이제부터 읽겠습니다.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형님은 여기에서 떠나 유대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형님의 제자들도 형님이 하는 일을 보게 하십시오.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숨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하는 바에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께 대해서 가지고 있는 공통된 오해가 있는데요. 그것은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분임을 받아들이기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그의 가족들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낳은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으니까요. 그 어머니가 예수를 낳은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하늘에서 왔다고 하니 받아들이기가 어려웠겠지요. 예언자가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는 이유도 아마 비슷한 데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예수의 형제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처럼 땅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신 분인데요. 누구를 보낼 때는 이유가 있어서 보내겠지요. 그 보냄의 이유가 되는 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사명이 영어로 미션인데요. 미션은 보내다라는 뜻의 라틴어 동사 mitto에서 온 말입니다. mitto의 명사형이 missio이고요. 그것의 영, 그것이 영어의 미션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션의 본래 의미는 보냄 이런 뜻입니다. 보냄. 그런데 여기에 보내면서 맡겨주는 일, 곧 사명이라는 뜻이 더해졌습니다. 그것이 미션입니다. 미션은 보냄이라는 뜻이면서 동시에 보내면서 맡겨주는 일, 사명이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내심 받은 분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행동의 동기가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땅의 관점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저 사람이 무슨 꿍꿍이로 저런 말을 하는 걸까? 이런 일들을 통해 저 사람이 얻어내려고 하는 것이 뭘까? 이런 관점으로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을 이러한 땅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칠 장 삼, 사 절에 나오는, 삼, 사 절에 나오는 형제들의 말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형님은 여기에서 떠나 유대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형님의 제자들도 형님이 하는 일을 보게 하십시오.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숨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하는 바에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잘 들어보면 그리 틀린 말은 아니지요. 사람이 크게 되려면 큰 물에서 놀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알려져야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룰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생들의 말은 그러한 일반적인 통념을 대변하고 있고 그런 점에서 그 자체로 틀린 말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실제로 모든 일이 그 말대로 전개되어 갈 것입니다. 예수의 동생들이 기대한 대로 예수님은 이제 유대로 가실 것이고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드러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은 동생들의 이 말이 불신에서 나온 것이었다고 해설합니다. 예수께서 표징을 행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는 것을 보면서 예수의 형제들은 자기들의 맏형인 예수가 평범하지 않은 사람임을 알아챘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땅에 오신 분임을 알지 못했고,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보내신 분의 뜻을 따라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나아가서 동생들은 예수를 따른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을 유대, 유대교 지도부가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있었고, 그것이 결국 예수를 죽음으로 몰고 가게 되리라는 것도 아마 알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만일 알고 있었다면 자기들의 형을 사지로 내몰지는 않았겠지요. 예루살렘에 가라고 부추기지 않았겠지요. 아마도 그들의 생각은 소박했을 것입니다. 우리 형 예수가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단순한 기대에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형이 유명해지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면 동생들에게도 떡고물이 좀 돌아오지 않을까 하고 은연중에 기대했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이 땅의 생각으로 예수를 부추기고 있는 것입니다. 한 건 크게 하려면 이 변두리 갈릴리에 머물러 있지 말고 중심 무대인 예루살렘으로 진출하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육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나는 나의 판단에 따라 움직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에 따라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에 움직인다 하는 뜻으로 이해됩니다. 예수님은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 동생들만 먼저 예루살렘에 보내신 후에 자신은 갈릴리에 머무시다가 나중에 조용히 따로 예루살렘에 가시지요. 그렇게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사람들과 처음 만나 대화하시는 장면이 십사 절 이하에 나오는데요. 그 가운데 첫 단락에 해당하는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바로 예수의 형제들의 오해를 교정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이것은 예수의 형제들을 포함하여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오해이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시는 것을 본 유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합니다. 십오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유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이 구절을 개역개정 성경은 좀 더 축자적으로 옮겼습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예수님이 글을 모르셨다는 뜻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런 뜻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는 선생이셨지요. 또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예수께서 나사렛 회당의 안식일 예배에서 이사야서의 한 구절을 읽고 설교하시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 글을 모르면서 선생 노릇을 하기는 어렵겠지요. 본문에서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을 보고 놀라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의 가르치시는 내용이 그들의 기대 수준을 훨씬 뛰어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새번역이 의역입니다만 원문의 의미에 더 가깝다고 생각됩니다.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여기서 배우지 않았다는 말은 율법학자들을 키워내는 학교에서 공식적인 교육을 받지 않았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 당시 율법학교의 교육은 주로 옛 스승들의 가르침을 암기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선생들의 가르침의 대부분은 그 암기한 내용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고대 사회의 배움의 이상이었습니다. 중국의 공자도 자신의 학문에 대해 술이부작 이렇게 말했습니다. 술, 내가 하는 것은 술, 나의 스승들이 말하는 것을 풀어낸 것뿐이지 작, 내가 창작한 것, 내가 스스로 고안한 것은 없다. 이렇게 공자 선생님이 스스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마찬가지인 거죠. 그게 그 당시 배움의 이상이었던 거예요. 예, 내가 하는 말은 새로운 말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예, 그렇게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었던 겁니다. 예, 전통적인 내용을 잘 전달하는 선생님이 훌륭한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예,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 당시 유대인들의 율법 교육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공식 교육을 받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님에게 결격 사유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선생들에게 배운 것을 암기하여 되풀이하는 분이 아니라 하늘에서 온 것을 말씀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유대인들은 모든 것을 땅의 관점으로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도 저 가르침이 어느 선생으로부터 온 걸까? 저 사람이 어느 계파에 속한 사람일까? 하는 식으로밖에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관점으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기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십팔 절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기 마음대로 말하는 사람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만 자기를 보내신 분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진실하며 그 사람 속에는 불의가 없다. 우리의 말과 행동의 동기가 땅에 있을 때 그 말과 행동의 목표는 나 자신의 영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유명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뜻을 관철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에 따라, 동기에 따라 움직이게 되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말과 행동의 동기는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일을 그분이 뜻하시는 때에 이루실 수 있도록 그분의 계획에 따라 바로 쓰임받는 것이 예수님의 목표였습니다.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삶의 매 순간 하나님과 소통하며 그분의 때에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삶이었고 또 그분의 사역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사명을 따라 사신 분이셨습니다. 예수의 형제들은 처음에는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그들이 어떤 계기로 예수를 믿게 되었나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는 동안은 땅의 관점을 벗어나지 못하던 그들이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면서 비로소 그 한계를 벗어나 하늘의 관점으로 예수님을 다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비로소 예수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으신 분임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하늘의 동기와 목적에 터하여 되돌아보며 비로소 그가 사명을 따라 사신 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명을 따라 산다는 것은 삶의 동기와 목적이 하늘에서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삶의 이유를 따라서 사는 사람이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성취와 명성과 이익과 영향력이 말의 행동, 말과 행동의 동기가 되지 않고 나를 지으시고 부르시고 보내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무엇을 따라 살아왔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사람들을 만나게 했던 그 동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뿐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생명체로 지으셨고 그분의 자녀로 부르셨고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보내심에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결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작은 일들에 하나님의 주되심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며 주신 사명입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통해 나의 욕심만 채우려 하기보다 그 작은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주신 일을 이루어가는 것. 비록 그것이 나의 이익에 반할지라도 그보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것. 그것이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의 삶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환경에 따라 그리고 각자에게 주어진 일들에 따라 조금씩 다른 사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명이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사명에 따라 지난 한 해를 돌아보고 또 그 사명에 따라 새로운 한 해를 그려봅시다. 그 사명이 우리의 삶의 동기가 되고 추진력이 되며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진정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합시다. 우리를 보내신 분을 바라보며 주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의 삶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친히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사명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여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과 영광을 뒤로하고 주님을 선택하기가 어렵습니다. 때로는 주님을 선택하기가 두렵습니다. 또 많은 경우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주님을 알게 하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의 이유가 하늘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